안녕하세요. 국제언론인클럽 최수경 기자입니다. 많은 계곡들이 부산의 경남 쪽에도 참 많잖아요. 여기 오신 이유가 무엇인가요?
저 일단 그 집이 부산이니까 부산에서 어, 접근성이 좋기도 하고요.
네. 네. 네.
그 다음에 물도 워낙 맑아서 뭐 사람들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주차 공간도 어느 정도 있고 네, 접근하기 좋아서 그래서.
네. 보시다시피 물이 정말 맑아요. 다른 계곡보다. 여기 혹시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이번에 처음이에요.
아, 처음이세요?
네.
차들이 저렇게 많이 주차되어 있는데 주차는 어떻게 하셨을까요?
어, 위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제 뭐 주차 공간이 군데군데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빈 공간에 그냥 왔습니다.
아, 네. 그렇군요. 혹시 오실 때 입장권이 필요하던가요?
네, 일 인당 이천 원씩 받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아, 그렇게 지금 이천 원씩 현금을 내셨나요?
네네. 카드로, 카드.
아, 아, 카드 결제이고요.
네, 네.
여기 참 좋네요. 그러면 친구분들하고 이렇게 오신 거네요?
네네.
네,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네, 안녕하세요. 국제언론인클럽 최수경 기자가 아나운서입니다. 여기 많은 계곡들이 부산에 참 많은데요. 경남권에도. 여기 오시게 된 계기가 뭔가요?
물도 깨끗하고 많이 깊고 여기 좋아가지고.
네. 아, 그렇죠. 몇 시부터 오셨나요?
제가 열두 시쯤에
열두 시쯤에요. 근데 주차하기 좀 복잡하지 않았나요?
주차하기가 좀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잘 찾아가지고.
네. 여기도, 네. 아,